아침에 눈은 떴는데 몸은 더 무겁고 머리는 멍하신가요? 한밤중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다가 다시 잠 못 들고 뒤척이신 적 많으시죠? 저도 그래봤습니다. 저는 올해로 74살 수면장애 환자들을 40년 넘게 돌봐온 수면 전문의 김성수입니다. 예전엔 남의 일 같던 불면증이 이제는 제 얘기가 되었더라고요. 나이 들수록 잠이 얕아지고 새벽에 자주 깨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저도 뼈저리게 느낍니다. 잠을 못 자면요, 다음 날 하루가 무너집니다. 기억도 흐릿하고 몸도 무겁고 기분도 가라앉죠. 그런데 여러분, 희망은 있습니다. 저처럼 고생하신 분들께 드리고 싶은 약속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이 나이에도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단 3가지 방법, 그중 당신에게 딱 맞는 한 가지만 골라 7일만 따라 해보세요. 오늘 밤부터 딱 7일. 새벽 3시에 깨는 일 없이 내리 8시간 푹 자게 됩니다. 수면제 없이도 잠들어 아침에 눈 떴을 때에 이불에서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면 충분합니다. 몸에 부담도 없고 수면제처럼 내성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잠들기 30분 전 따뜻하게 한 잔만 드셔보세요. 지금 바로 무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히 무료이지만 여러분에게는 편안한 숙면이라는 행운을 가져다 줄 겁니다. 지금 누르시면 오늘 밤부터 특별한 숙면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40년간 수천 명의 불면증 환자들에게 직접 검증된 숙면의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서울 강남에 사시는 68세 김영희 할머니는 무려 10년 넘게 수면제 없이는 잠들 수 없었던 분이셨습니다. 처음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을 때 김 할머니는 매우 지친 얼굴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잠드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매일 새벽 3시면 꼭 깨어나요. 한 번 깨면 두세 시간은 다시 잠들지 못하고 결국 수면제에 의존하게 돼요.
그 마음 얼마나 답답하셨을지 저는 잘 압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제안드렸습니다. 너무 복잡한 것도 비싼 것도 아니에요. 김 할머니께 맞을 만한 수면 도우미 음료 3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순하고 효과가 좋은 소금 꿀물부터 일주일만 시도해 보시겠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럴 만도 합니다. 10년을 수면제에 의존해 오셨던 분이니까요. 하지만 정확히 일주일 뒤 다시 병원을 찾아오신 김영희 할머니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맑은 눈빛과 환한 미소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어젯밤에 수면제 없이 잤어요. 그것도 새벽에 한 번도 안 깨고요. 잠이 이렇게 달콤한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이게 가능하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그리고는 작게 웃으시며 덧붙이셨습니다.
잠을 자니까 하루가 덜 무서워요. 이젠 저녁이 되면 걱정보다 기대가 생깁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3분만 집중해 주세요. 수면 도우미 음료 3가지 중 당신께도 분명히 맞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3가지 중 당신께 맞는 한 가지만 7일만 실천해 보세요. 수면제 없이도 새벽에 깨지 않고 잠드는 경험 직접 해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어려워지는 건 절대 당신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 나이 74세에도 하루쯤은 오늘 밤은 제발 좀 잤으면 하고 마음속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젊을 땐 몰랐습니다. 눈 감으면 그냥 잠들고 눈 뜨면 그냥 하루가 시작됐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밤이 되면 머리는 피곤한데 몸은 깨어있고 자고 나서도 잔 것 같지가 않죠. 왜 그럴까요? 우리 몸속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이게 나이가 들수록 잘 안 나옵니다. 게다가 밤이 되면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 몸이 자야 할 시간이란 걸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노화에 따른 수면 장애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이 수면 호르몬을 도와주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약도 아니고 매일 먹는 영양제도 아닙니다. 단 한 잔의 습관. 우리 몸이 원래 알고 있었던 자연의 리듬을 다시 되살려주는 음료 지금 공개합니다. 서울 관악구에 사시는 69세 박미숙 할머니는 몇 달째 잠을 잘 못 주무셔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불은 껐는데요. 머릿속이 계속 돌아가요. 이 생각 저 생각에 밤이 다 가버려요.
저는 그 말이 마치 제 가족이 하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낮에 말 못한 걱정들이 밤이 되면 하나씩 떠오르잖아요. 누군가에게 말은 못하고 마음속에서만 자꾸 반복되는 생각들. 몸은 자야 하는데 머릿속은 밤새 켜져 있으니 그게 바로 불면의 시작입니다. 이런 분들께 제가 먼저 권하는 건 체리 주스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타르트 체리 100% 착즙 주스입니다.
이 과일엔 멜라토닌이 자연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그냥 건강에 좋다가 아니라 수면 호르몬을 직접 보충해주는 음식이에요. 게다가 체리 속 트립토판은 기분을 안정시켜주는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이게 다시 멜라토닌이 되어 잠이 오게 합니다. 어르신들 중엔 스트레스만 받아도 잠을 못 자는 분들 많으시죠? 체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스트레스로 인한 각성을 완화시켜줍니다. 어떻게 마시냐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타르트 체리 100% 주스 한 컵 약 240ml. 잠들기 12시간 전 차갑지 않게 상온이나 약간 데운 상태로 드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100ml만 먼저 시작하세요. 무가당 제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주일쯤 지나 박미숙 할머니가 다시 병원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어젯밤엔 눈 감고 10분도 안 돼서 잠이 들었어요. 새벽에도 안 깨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이렇게 맑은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리고는
작게 웃으시며 덧붙이셨죠. 잠을 자니까 하루가 덜 무서워요. 이젠 저녁이 되면 걱정보다 기대가 생깁니다.
잠이라는 건요, 몸이 이완되어야 제대로 찾아옵니다. 특히 근육에 힘이 들어간 채로는 절대 깊은 잠에 들 수 없습니다. 저는 이걸 몸이 잠들 준비를 못한 상태라고 설명드립니다. 이런 분들께 제가 가장 자주 권하는 음료가 있습니다. 바나나 우유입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파는 그 바나나 우유 말고요. 직접 만들어 드시는 자연식 바나나 우유입니다. 왜 이걸 추천하냐고요? 바나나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과 비타민 B6를 함께 가지고 있어 뇌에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걸 도와줍니다. 게다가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몸 전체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근육에 쌓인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여기에 우유를 더하면요, 우유 안에 들어있는 케이신 단백질이 천천히 소화되면서 포만감을 주고 밤새 위장이 불편하지 않게 해줍니다. 공복감, 속쓰림 때문에 잠 깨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그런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만들기 정말 쉽습니다. 바나나 하나, 따뜻한 우유 200ml 블렌더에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잠들기 30분에서 1시간 전 너무 차갑지 않게 따뜻하게 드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런 분께 바나나 우유가 좋습니다. 긴장돼서 몸이 잘 안 풀리는 분, 배고프면 잠이 더 안 오는 분, 근육통, 다리 저림으로 자주 깨는 분, 만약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락토프리 우유로 바꾸셔도 되고요. 당뇨가 있다면 바나나는 반 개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다리에 쥐가 자주 나 잠을 설친다는 75세 김순자 할머니께도 권해드렸습니다. 따뜻한 바나나 우유를 마시고 3일째 되던 날
요즘은 다리가 안 당기고 밤새 뒤척이지 않게 됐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약 없이도 몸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잠도 따라오는 법입니다.
선생님, 저는 꼭 새벽 3시에 눈이 떠요. 이상하게 그 시간이면 저절로 눈이 떠지고 화장실을 다녀와도 다시 잠이 안 와요. 한참을 누워 있는데 오히려 머리가 더 또렷해져서 결국 새벽 5시쯤엔 불 켜고 앉아 있어요. 낮엔 너무 졸리고요. 이게 반복이에요.
서울 강남에 사시는 68세 김영희 할머니 같은 분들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깊은 밤이 아니라 새벽에 잠이 깨는 것, 이게 바로 수면 유지장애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바로 몸 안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때문입니다. 이게 새벽 시간에 불규칙하게 올라가면서 우리 몸을 위기 상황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깨는 겁니다. 그럴 땐 몸을 안정시켜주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그게 바로 꿀과 소금을 활용한 따뜻한 물 한 잔, 우리가 소금꿀물이라고 부르는 방법입니다. 꿀은요, 작은 당분이 뇌에 들어가서 세로토닌을 활성화시키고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그러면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막아주죠. 새벽 깨짐 방지 효과가 여기서 나옵니다. 소금은요, 단순히 짠맛이 아닙니다. 작은 양의 천일염에는 미네랄과 전해질이 들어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부신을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요. 미지근한 물 1컵, 천연 꿀 2작은술, 천일염 4분의 1 작은술. 잘 섞어서 잠자기 30분 전에 천천히 마십니다. 너무 뜨겁게 마시면 안 됩니다. 입안에서 녹듯이 부드럽게 넘기는 느낌으로 드세요. 이런 분께 소금꿀물이 좋습니다. 새벽에 자주 깨는 분, 수면제 먹고도 3, 4시에 다시 깨는 분, 불안감 때문에 자면서도 자꾸 눈이 떠지는 분, 고혈압이 있으신 분은 소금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시고 당뇨가 있다면 꿀을 1작은 술만 넣어도 됩니다.
이제 세 가지 방법을 다 보셨습니다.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잠의 질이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유형일까? 어떤 음료가 나한테 잘 맞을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선택 기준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수면 효과를 2배 이상 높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음료가 나한테 제일 잘 들을까? 지금 이 생각하고 계시죠? 다 좋아 보이는데 괜히 잘못 골랐다가 효과 못 보면 어쩌나 걱정되시죠? 실제로 환자분들 열에 8분 이걸 제일 먼저 물어보세요.
선생님, 전 어떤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아무거나 따라 하실 필요 없습니다. 당신 몸에 딱 맞는 한 가지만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가 잠 못 드는 밤을 바꿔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당신에게 맞는 방법을 아시면 8시간 푹 자게 됩니다. 누워서 한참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시는 분이라면 체리 주스를 드셔보세요. 이런 분들은 잠이 오게 해주는 호르몬이 몸에서 잘 안 만들어지거나 시간이 안 맞아서 늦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럴 땐 체리 속에 들어있는 멜라토닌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 잠 오는 시계를 다시 맞춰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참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는 분들께는 체리 주스가 딱 맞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몸이 긴장돼서 잠이 안 오고 배가 살짝 고픈 분이라면 바나나 우유가 잘 맞습니다. 잠이 안 오는 이유 중에는 몸에 힘이 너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특히 긴장되거나 배가 비어 있는 상태면 뇌도 쉬지 못하고 계속 깨어 있게 됩니다. 이럴 때 바나나와 따뜻한 우유를 함께 마시면 몸의 힘이 자연스럽게 풀어지고 속이 든든해지면서 마음도 편안해져요. 그래서 긴장해서 잠 못 드는 분이나 밤에 허기져서 자꾸 깨어나는 분들께 바나나 우유를 권해드립니다. 새벽에 자주 깨고 다시 잠드는 게 힘든 분이라면 소금꿀물이 딱입니다.
잠은 잘 오는데 꼭 새벽에 한 번씩 깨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그건 우리 몸 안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새벽에 올라가서 잠을 깨워버리는 겁니다. 그럴 땐 소금과 꿀을 살짝 섞은 따뜻한 물이 도움이 됩니다. 소금이 몸을 안정시키고 꿀은 뇌를 부드럽게 진정시켜줘서 새벽에 덜 깨고 깨도 다시 잠들기 쉬워집니다.
특히 잠든 뒤 꼭 3시쯤 깨는 분들에겐 이 방법이 아주 잘 맞는 경우가 많아요. 정리해 볼까요? 추천 음료, 수면 문제 유형 체리주스, 잠이 잘 안 옴, 오래 못 잠 바나나 우유, 몸이 긴장돼서 잠 안 옴 소금꿀물, 새벽에 자주 겜, 불안감 있음. 당신이 평소 겪는 수면 고민에 따라 딱 하나만 골라서 매일 같은 시간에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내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음료를 마실지 결정하셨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7일 숙면 루틴을 하면 새벽에 덜 깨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고 낮에도 꾸벅꾸벅 졸지 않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3일 만에 수면제가 필요 없다고 하셨고 어떤 분들은 7일째 되는 날 잠들기 전이 기다려진다고 하셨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도 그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잠이 잘 오려면 오후부터 몸을 쉬게 해줘야 합니다. 카페인이 몸에서 빠져나가려면 최소 8시간이 걸립니다. 커피, 초콜릿, 홍차, 콜라처럼 카페인이 들어있는 것들은 오후 2시 이후에는 끊는 게 좋아요. 오늘은 커피 대신 따뜻한 물이나 보리차로 바꿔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밤에 뒤척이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선택한 음료를 매일 같은 시간에 드셔보세요. TV 뉴스 보기 1시간 전 혹은 잠자기 30분 전 딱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차갑지 않게 따뜻하게 드시는 것 꼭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습관에 익숙해져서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그때가 되면 자야겠다고 느끼게 됩니다. 저녁 먹고 동네 한 바퀴 천천히 걸어보세요. 빨리 걷지 말고 천천히 숨 고르며 걸으시면 됩니다. 해가 지고 나면 우리 몸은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알아차리게 돼요. 걷기만 해도 몸에 잠이 오는 호르몬이 더 잘 나옵니다. 핸드폰 불빛은 뇌를 깨웁니다. 잘 시간인데도 눈은 아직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오늘부터는 잠자기 1시간 전에는 핸드폰을 끄거나 멀리 두세요. 라디오처럼 소리만 듣는 방식으로 바꾸면 더 좋습니다. 이것만 해도 뇌가 훨씬 더 빨리 잠들 준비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음료는 같은 시간에 마시고 이젠 불빛도 조절해 볼 차례입니다. 전등 대신 스탠드 조명 하나만 켜보세요. 집안이 어두워지면 몸은 이제 자야겠다 하고 스스로 멜라토닌을 만듭니다.
불빛만 바꿔도 푹 자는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제는 자는 시간을 정해보는 날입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에 불 끄고 눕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료, 좋은 습관이 있어도 자는 시간이 들쑥날쑥하면 우리 몸은 헷갈립니다. 오늘부터는 나는 밤 10시에 눕겠다. 이렇게 정해서 매일 그 시간에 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같은 시간에 음료 마시고 불 끄고 눕고 조명을 줄이고 이젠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이제는 나의 수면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기록해 보세요. 노트나 달력에 짧게 이렇게 적어 보세요. 오늘 얼마나 빨리 잠들었는지, 밤에 몇 번 깼는지, 아침에 눈 떴을 때 기분은 어땠는지 이렇게 적다 보면 잠이 정말 좋아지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7일만 해보세요. 수면제 없이도 내 힘으로 꿀잠 자는 습관 당신도 가질 수 있습니다. 7일 동안 음료 잘 챙겨 드셨다면 이제 마지막 한 걸음만 더 해보면 됩니다. 그건 바로 잠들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어렵지 않고 돈도 들지 않아요. 하지만 효과는 정말 큽니다. 제가 병원에서 가장 자주 알려드리는 3가지 꿀팁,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잠들기 전엔 발을 따뜻하게 하세요. 잠은요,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할 때 가장 잘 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5에서 10분 정도 담그시거나 양말을 헐렁하게 신고 주무시는 것, 이것만으로도 잠이 훨씬 더 잘 옵니다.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몸 전체가 이제 자도 되겠다 하고 느끼는 신호가 뇌로 전달됩니다. 냉증 있으신 분들께는 특히 효과가 좋습니다. 둘째, 방은 살짝 서늘하게 해주세요. 너무 덥고 답답한 방에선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잘 안 옵니다. 권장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 너무 춥진 않게 살짝 서늘한 방에서 이불 덮고 자는 게 훨씬 더 깊은 잠을 도와줍니다. 혹시 답답하시면 창문 살짝 열어놓고 자도 좋습니다. 특히 자다가 자주 깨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셋째, 낮잠은 짧게, 일찍. 낮잠을 꼭 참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시간만 잘 지키면 밤잠을 망치지 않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20분 이내, 오후 2시 이전. 이걸 지키면 오히려 낮에 쌓인 피로가 풀려서 밤에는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낮잠 때문에 밤에 잠 못 드는 분들 꼭 이 원칙을 지켜보세요. 마지막 정리. 발 따뜻하게, 방은 시원하게, 낮잠은 짧고 이르게. 이 세 가지만 음료와 함께 실천하시면 당신의 수면은 한층 더 깊고 편안해질 겁니다. 이제 당신의 꿀잠 준비는 완료입니다. 잠을 못 자는 건 단순히 하루가 피곤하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면역력은 떨어지고 기억력도 흐려지고 기분이 가라앉고 심하면 우울감까지 찾아옵니다. 밤잠 하나 때문에 삶 전체가 무너지는 분들을 저는 40년 넘게 지켜봐 왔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어차피 늙었는데 잠도 원래 줄어드는 거잖아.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오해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모두는 편안한 잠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약도 아니고 병원 치료도 아닙니다. 지금 집에서, 부엌에서 오늘 밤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변화의 시작입니다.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잠을 잘 자고 나니까 인생이 바뀌었어요. 요즘은 아침이 기다려져요.
저는 그 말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그분처럼 여러분도 그런 날이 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밤 잠들기 30분 전에 수면 도우미 음료 한 잔 꼭 실천해 보세요. 지금부터 7일 그 시작을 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무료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잠 못 드는 이웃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잠이 바뀌면 하루가 바뀝니다. 한 사람의 밤이 바뀌면 그 사람의 하루가 바뀝니다. 그리고 결국 인생이 바뀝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해봤더니 진짜 효과가 있었어요.
꿀은 어떤 걸 써야 하나요?
그런 이야기들 저도 꼭 읽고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활기찬 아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74세 수면 전문의 김성수였습니다.